술안주입니다.
자, 안녕하세요. 지금부터 카드 도미노를 한 걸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여기 카드를 준비하고 이것도 준비하고 여기 요거 요거 세 개가 있죠.
이 와까블리는 꼬마들 간식으로도 좋답니다.
요거 끝부분과 끝부분을 이렇게 맞춰서 또 하고 또 여기 끝부분과
비나 언니가 제 머리를 만져주겠다고 하자마자 순식간에 두 미용실이 사라집니다. 정신을 차리니 제가 머리를 맡겨놓고 있네요.
끝부분과 맞춰서 또 여기 끝부분과 아니 이거 제가 깜빡했어요.
비나 언니는 물론이고 딴 로즈 와까블리 아주머니까지 나서서 익숙한 손놀림으로 제 머리를 따라갑니다.
카드를 끝부분과 끝부분을 이렇게 맞추고 여기도 한 개, 두 개, 세 개를 하면 여기 탁 뒤집어져요. 이렇게 더 뒤집어지고 뒤집어지고 이렇게 또 탁 뒤집어지니까 집에 카드랑 뭐 도미노가 있으면 한번 해봐요.
여기선 귀한 씨암탉.
아!